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질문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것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답을 하지 못한다면 우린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사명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공동체를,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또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들을 하나님이 직접 하십니다. 그 사실에 감사하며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이 사명 받아 하나님 안에서 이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든 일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계속 부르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3장부터 4장까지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그런데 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꾸 도망가려고 하는 모습이 말씀에 등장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부르시는데 모세는 자꾸 피하려고만 합니다. 모세는 어떻게든 하나님께 도망하려고 합니다. 모세가 자꾸 피하니 2절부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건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모세의 지팡이를 하나님이 뱀으로 만드십니다. 너무나도 놀랐는데 이 뱀으로 변한 지팡이가 또 모세가 손을 대니 그 뱀이 다시 지팡이로 변하게 됩니다. 모세가 가지고 있는 것은 지팡이 한 자루였습니다. 모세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사용하시니 그 모세의 도구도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모세의 손을 또 하나님께서 한센병이 들게 하십니다. 성경에는 나병이라고 되어 있죠. 모세의 손을 갑자기 한센병이 들게 하신 이후에 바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도 들었고 모세는 하나님의 이적을 계속 보게 됩니다. 모세가 믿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그 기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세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자기 자신이 너무 잘하고 있기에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자꾸 하나님을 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세를 사용하실 것이고 모세에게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계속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의 말처럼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이는 게 우리 사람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부족한 우리를 부르시고 그 사명대로 사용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상황이 달라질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이적들을 보여주셨는데도 모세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10절에도 자신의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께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의 단점인 말을 잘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모세는 순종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우리도 이러한 경험을 종종 합니다. 사명을 받았다면, 하나님을 믿었다면 내 상황과 환경이 드라마틱하게 바뀌기를 원합니다. 뭔가 화끈한 것이 등장하고 내 삶에서 하나님의 일들이 직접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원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의 변화 일을 추구하고 그 일을 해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라고 착각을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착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뭔가를 바꾸어서 또 화끈하게 일을 해내는 것이 주의 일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겸손과 사랑으로 한 영혼을 바라보며 진실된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그 영혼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시고 또 지켜보시면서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자꾸 내가 뭔가를 해놔야 되고 변화시키는 것에만 초점을 맞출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주님을 부르신 것에 깨닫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를 하나님이 계속 또 설득하십니다. 하지만 13절에 보니 또 가라는 명령을 듣지 않고 오히려 나가지 않겠다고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까요? 10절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잘 나와 있습니다. 모세는 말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또 이유 또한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어릴 때부터 왕궁에서 또 자랐고 또 이방 땅, 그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이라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어가 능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외국인처럼 다른 사람들과 히브리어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매우 어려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단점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뒤에 나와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시고 하나님의 도구로 이 일들을 감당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13절 이후에 화를 내십니다. 모세가 자꾸 불순종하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화만 내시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바로 아론을 붙여주십니다. 모세의 단점인 말을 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동역자, 바로 함께 일할 수 있는 아론을 붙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약점을 보완해 주시고 동역자를 세워주시고 모세를 사명자로서 다시 사용하시기 위해 그 아론을 붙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힘으로서는 다 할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부족한 우리들을 모아서 이 공동체 교회로 부르셨고 함께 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우리 교회 공동체는 온전히 세워질 것이고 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할 것은 그냥 주저하지 말고 순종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까 서두에서 부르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부르심 받았다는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주저주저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내가 너무 많이 알아서, 또 상황과 환경 때문에 그 하나님의 부르신 일에 선뜻 우리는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의 뒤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일을 우리를 사용하셔서 해나가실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의 부족함도 하나님이 채우실 것입니다.
나에게 맞는 동역자들 붙여주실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친히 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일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